설렘을 안고 보내던 연휴가 끝나고 우리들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떠나고 그리고 돌아온다는 것, 돌아와서 떠나온 것을 생각한다는 것, 그것은 우리들의 그리움을 배태하게 하는 삶의 부질입니다. 그 떠남과 돌아옴의 어간에서 기적을 울리며 우리를 고리짓게 하던 기차. 서울을 떠나는 십일 열차와 서울로 오는 십이 열차는 우리들의 한서린 삶의 사연을 싣고 목쉰 기적을 울리며 그렇게 오갔습니다. 서울을 떠나기 위해 역광장에 긴 행렬을 만들던 초라한 사람들이 서로 밀리고 밀치면서 긴 장대에 휘두르며 앉았다 섰다 고생하던 때가 불과 오륙 년 전. 그리고 기차에 올라서면 발 디딜 틈도 없는 열차칸 선반 위나 짐칸까지도 몰려든 사람들의 숨찬 아우성에 기차는 헉헉대며 몇 시간이고 울고 갔습니다. 단지 한시라도 빨리 고향으로 가겠다는 진땀나는 생각을 뚫고 천안의 호두과자며 실주머니에 달려있는 경산의 능금장수들이 비집고 들어왔고 성에 낀 차창 밖으로 신문지 조각으로 소금을 담은 삶은 계란 장수의 외침이 얼어가고 있었습니다. 기차가 서로 어긋나기를 기다리느라 한두 시간은 조이 서 있다가 어느 간이역 가락국수집에서 마음 놓고 국수를 먹다 보면 소리도 없이 슬며시 떠나가는 기차를 놓칠까봐 그저 국수 그릇을 팽개치며 뛰어가던 모습도 우리들의 귀성 풍경 가운데 빼놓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그 매서운 추위 속을 뚫고 우리들이 매달려 떠나던 일사후퇴 피난열차. 정거장마다 잃고 헤어짐의 사연으로 울음마저 얼어버렸던 그 피난열차. 그 화물칸 지붕 위에 매달리듯 올라탔지만 터널에 받치고 떨어지는 사람들의 비명조차 외면할 수밖에 없던 그 피난열차. 십 년, 이십 년 혹은 삼십 년 전 우리들 삶이 포개진 현장이었던 기차는 그러나 이제 여행의 수단으로 날로 안락해지고 있는데, 허기진 배를 주먹밥이나 삶은 계란 몇 개로 채우며 난간이나 화물칸에서 쪼그리고 앉아 궁핍의 세월을 마냥 졸면서 가던 십일 열차, 십이 열차. 그때 그 십이 열차를 아십니까? 해방 이듬해 등장한 경부특급열차 조선 해방자호는 우리들의 감격시대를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말이 특급열차였지 서울을 떠나 부산까지 오는데 열세 시간 걸리는 게 예사여서 지금의 새마을호가 네 시간 십 분 만에 주파하는 것에 비교하면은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얘기였습니다. 하물며 완행열차는 느림보 거북이어서 미카니 파시니 하는 증기기관차들은 힘이 모자라 조금만 달려도 가쁜 숨을 몰아 쉬었고 언덕에서는 김을 만들기 위해 한참 동안 쉬었다가 고갯마루를 넘어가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이 기차들은 칙칙폭폭 연기를 내뿜으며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 신문 배달도 해주고 이곳저곳에 물자도 날라주며 새나라 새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차가 하얀 증기를 내뿜으며 정거장 구내로 진입해오는 기적신호를 울려주면 모자에 금태두른 역장이나 조역 모두가 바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망태를 내려놓고 조역은 둥그란 통표를 들고 플랫폼으로 나갔습니다. 열차는 이 통표를 받아야만 다음 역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매 정거장마다 지나온 통표를 건네주고 다시 새로운 통표를 건네받았습니다. 그래서 전기불도 없는 시골역에선 밤차가 들어오면은 조역은 횃불을 들고 마중을 나가 통표를 건네주고 건네받았습니다. 이렇게 통표를 교환하고 나면 역 사무실에서는 자석식 전화기를 돌려 다음 역을 부른 다음 다음 역에서 보내도 좋다고 하면은 홈에 가둬놓은 열차가 빠져나갈 수 있게 전철기를 열어 철길을 터주었습니다. 이런 연후에야 비로소 기차는 기적을 울리고 출발하게 되는데, 이런 기차라고 해야 대부분 아침 통항열차, 낮차, 오후차, 그리고 퇴근열차와 밤차가 고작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계가 흔치 않았던 그 시절로서는 이렇게 듬성듬성 다니는 열차를 보며 철로변 사람들은 하루 시간 가늠을 할 수 있었습니다.
망태가 내려지면 곧 낮차가 들어올 시간이 다 되었으니 정오가 가까워진 것을 알 수 있었고, 기적이 울리면은 아낙들은 서둘러 새참이나 점심을 광주리에 이고 급히 들녘으로 나갔고, 들녘의 남정네들 역시 기적소리에 배가 출출해져 연신 동네 어귀로 눈길을 돌리곤 했습니다. 또 이 기적은 시계뿐만 아니라 기상통보관 역할도 해서 평소보다 가깝게 들려오면은 할아버지는 의뢰이 얘들아 곧 비가 오겠다, 장독 뚜껑을 덮어라 했습니다.
이 시골에서는 이 기차가 거의 생활의 중심 같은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저녁에 주무시다가도 그 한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으니까 아, 뭐 기차 소리는 이제 늘 듣는 거니까 크게 관심은 없, 없으면서도 자, 자, 저녁에 이렇게 주무실 때 이렇게 누워 계시면 기차 소리가 뿍 하고 이제 밤 기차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이 소리에 따라서 날씨까지 점을 칩니다. 이 소리가 보통대로 들리면 별 말씀 안 하시는데 특별히 가까이 들리면 아, 내일 비 오겠구나 이런 말씀 하세요. 이제 그 아버님이나 할아버님들 그런 말씀 하신다고 이제 저희 주, 주무실 시간 돼서 그러면 아, 왜, 왜요? 이러면 기차 소리가 너무 가까이 들린다. 이제 날씨를 이제 <laughs> 점을 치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은 동네 아이들은 철로에 못을 올려놓아 자석을 만들기도 했고, 겨울에는 납작해진 못으로 썰매 꼬챙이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또 아이들은 먼 들판을 가로질러 오는 기차를 언젠가는 꼭 한번 타야지 하면서도 저희들은 아예 못 타볼 것이라는 생각에 주먹 감자를 먹여대기도 했습니다. 그때 풍문에는 노 대통령과 어느 대사가 그 주먹 감자를 놓고 환영의 뜻이라고 풀이를 했다고 해서 쓴웃음을 일게도 했습니다. 난생 처음 삼촌을 따라 서울 가는 기차를 탄 아이는 기와집 정거장과 금줄 금태두른 철도원 아저씨들을 보면서부터 신기한 여행을 시작합니다. 차창밖 풍경에 눈을 떼지 못하는 아이는 신작로를 달리는 버스와 경주도 해보고 스쳐 지나가는 전봇대와 컴컴한 굴속 지나는 것을 속으로 헤아려 놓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서울에 도착해서 전차도 보고 남대문도 보았던 기차 여행은 동네 아이들에게 두고두고 자랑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대조교용도 할 수 있게 해주던 기차도 연료 사정이 악화되면서 천구백사십칠 년 겨울에는 석탄 부족으로 운유 사태가 빈번해졌고 급기야는 조선 해방자호 특급마저 한때 운행이 중단되기도 해서 사회 문제를 일으키기도 했지만은 그래도 칙칙폭포 기차는 잦은 화부의 삽질에 흘러떨어지는 조개탄을 철길에 덤으로 뿌려놓아 우리의 추운 겨울을 감싸줄 줄도 알았습니다. 육이오. 그 전쟁은 철마를 처절하게 분해해버렸습니다. 철도는 적군의 제일 공격 목표가 되었고 조급히 편성된 피난열차는 미처 기차를 타지 못한 피난민들을 뿌리친 채 황망히 남행길을 재촉했습니다. 피난열차를 놓친 사람들은 며칠을 걸려 서울에 도착했고 곧바로 꽁꽁한 한강을 넘어 영등포역에 나갔지만 언제 떠날지도 모를 열차를 기다리는 피난민들로 장사진을 이루었고 다시 며칠을 지새우고서야 겨우 화물칸 지붕 위에 올라탈 수 있었습니다.